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미국 하원에서 쿠팡 청문회가 실시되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달 이십삼 일부터. 그런데 이 쟁점을 총정리해보면은 이게 한미 간의 문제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사태로 비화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부터 분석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이재명 정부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인상 압박을 백 퍼센트 특별법 지원 때문이라고 했지만 그 주장은 백 퍼센트 거짓말이다 하면서 그 원인이 쿠팡 사태 때문임을 재차 강조했는데 이게 작은 일이 아닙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사실상 대미투자특별법을 합의해 줬습니다. 일정 합의 다 해줬는데 미국의 입장은 더욱더 강경해지고 있다. 왜 그럴까? 장동혁 대표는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미 하원 법사위원회가 쿠팡 청문회를 여는 것은 쿠팡 대표한테 우리 국회가 뒤집어 씌운 위증 혐의 진상을 밝히겠다는 것이라면서 사실상 이재명 정부를 믿지 못하겠다는 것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정권은 쿠팡 사태 초기부터 여론을 선동하고 언론을 압박해서 반미 프레임을 짜는 데만 몰두했다. 결국 아마추어 행정과 보복 외교가 외교 참사를 불러온 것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특히 장동혁 대표는 이미 국민의힘에서는 서둘러 합의까지 다 해주고 법안 처리 스케줄까지 내놨지만 미국 정부의 입장은 오히려 더 강경해졌다 하면서 미국 하원 법제사법위원회, 미국, 미 하원 법사위가 쿠팡 청문회를 연다고 한다. 짐 조던 위원장은, 자, 여기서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이 지금 미국의 유력한 정치인들이 쏟아내고 있는 말들입니다. 얼마나 대한민국 이재명 정권을 두들겨 패고 있는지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입이 쫙 벌어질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언론들 일각에서는 쿠팡이 로비를 해가지고 로비력으로 이런 말이 나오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뭘 몰라도 한참 모르는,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기업을 하는데 좀 큰 기업 치고 미국의 로비, 미국 의회 로비 안 하는 기업이 어디 있습니까? 미국은 원래 로비의 천국입니다. 우리나라 정부도 미국 의회나 미국 정부에 로비를 하죠.
세계적인 정부들도 다 로비합니다. 로비 때문에 그렇다 하는 분석은 이제부터 끝. 더 이상 그런 헛소리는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짐 조던 위원장은 헤랄드 로저스 쿠팡 임시대표한테 발부한 소환장에서 한국 정부의 쿠팡 사태 대응을 불평등하다고 비판했고 한국 정부와 대통령실, 국회와의 통신 내역 제출을 요구했다는 겁니다. 통신 내역이 뭐죠? 언제 어디서 누구랑 통화를 했고 그 통화 내용은 뭔지 이걸 제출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통화 상대자가 누굽니까? 한국 정부나 한국 정치권, 대통령실 이게 싹 다 들어가는 거죠. 국정원 이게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걸 미국 하원이 다 까놔라는 겁니다. 통신 내역을 제출하라는 거는. 그러면서 쿠팡 대표한테 씌운 위증 혐의 진상을 밝히겠다고 하원에서 설치고 있다. 사실상 이재명 정부를 믿지 못하는 것이다. 이재명 정권은 쿠팡 사태 초기부터 여론을 선동하고 여론, 언론을 압박해가지고 반미 프레임을 짜는 데만 몰두했다. 여기서 미국이 지적하는 것은 또 있습니다. 중국한테는 유리하다는 겁니다. 중국 기업도 한국에 알리, 테무 많이 들어와 있죠. 쿠팡만 때리잡는 데 대해서 미국이 그걸 그냥 곱게 보고 넘길 것이라는 생각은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럼에도 대미외교는 사실상 실종 상태다. 정권의 특명을 받은 강경화 주미대사는 어디서 뭐하는지 보이지도 않고 뉴욕에 있는 대통령의 친구인 유엔 대사는 영어도 한마디 못한다고 한다. 장차관들이 비행기 타고 날아가 업소를 하지만 입국 컷을 당하고 돌아오거나 기껏 만난다고 해도 빈손으로 돌아온다. 통상 갈등은 안보 리스크로 이어져서 그토록 자랑하던 핵 추진 잠수함 안보 협의 논의는 시작도 못했다. 핵 추진 잠수함 뭐 잘한다고 저기네들이 한다고 했는데 시작도 못했다. 자, 지금 이게 그냥 단순하게 쳐다볼 일이 아닙니다. 자, 캐롤 밀러 하원의원이 하는 이야기 한번 봅시다. 한국 국회는 최근 통과된 검열 법안을 포함해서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은 뭐라고 합니까? 검열 법안이라는 거예요. 검열 법안. 언론을 검열하겠다는 거죠. 그것을 포함해서 미국 기업을 겨냥한 입법을 계속 추진하고 있고 최근 두 미국인 경영진을 대상으로 정치적인 마녀 사냥을 시작했다. Political witch hunt를 시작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자 <clears throat> 한국은 미국 테크 기업들에게 한국 법 시스템 안에서 공정한 대우를 해줘야 한다. 그런데 저희 워싱턴주에 있는 쿠팡 같은 기업들에게 제가 듣기로는 한국 규제당국이 이러한 약속을 벌써 위반하고 있다. 수잔 델, 델베네 하원 의원. 이건 뭡니까? 즉 중국한테 압도적으로 유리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 미국에서 이 질문을 무슨 질문을 할 것이냐를 에이아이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더니 에프티에이나 디지털 무역 약속 준수 여부를 물어볼 거다. 한미 자유무역협정 디지털 규제 약속이 지켜지고 있느냐. 디지털 규제 안 한다고 했잖아요. 자, 한국 정, 규제가, 한국의 규제가 미국 기업한테 불리한가는 법 두 개. 정보통신망법과 온라인 플랫폼법. 정보통신망법은 우리는 입틀막법이라고 하죠. 미국도 이걸 그대로 알고 있습니다. 또 쿠팡과 정부 간의 소통과 문서 제출 상황, 법적 자료를 제출할 것을 요구했죠. 특히 한국 정치권, 국회, 대통령실, 국정원 등등과 통한 통화기록 내놔라고 미국 의회에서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슈로 떠오는 것의 첫 번째가 표현 규제와 검열 논쟁, 정보통신망법 개정안, 입틀막법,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고 과도한 규제 범위가 우려된다. 온라인 플랫폼법 공정한법, 비관세 장벽이고 미국 기업에 대해서 차별 가능성이 높다. 자, 이것이 만약에 미국에서 우려하고 있는 것이 청문회를 통해 가지고 그대로 밝혀질 경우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미국에서는 청문회가 끝나면 두 가지 중 하나 분명히 나옵니다. 뭐냐? 조사 보고서가 채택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행정부의 행동 지침을 내립니다. 자, 조사 보고서는 뭐냐? 한국의 특정 법조항이 한미 에프티에이 또는 디지털 무역 약속을 위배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문구가 나오면은 이 문구가 의회의 공식 기록으로 남게 되는데, 이거는 법적인 제재는 아니지만 미국 행정부, 즉 유에스티알, 국무부, 상무부, 유에스티알은 미국 무역대표부고, 이런데 이 사안은 그냥 넘기지 말라는 정치적 지침이 되고, 여기까지는 거의 자동 수순입니다. 자동으로 그냥 조사를 했으면은 반드시 finding report가 나옵니다. 조사 보고서가 채택됩니다. 그리고 이 단계 행정부에 한국을 향해서 압박하라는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하원은 국회잖아요. 직접 제재를 집행하지는 못하지만 행정부를 움직이는 데는 하원 결의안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첫 번째로 하원 결의안, 즉 resolution이 나오게 되면은 미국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은 한국과의 협의를 즉각 개시하라. 만약에 공식 서한, 공개 서한이 나오게 되면은 국무부니 미국 무역대표부니 상무부한테 에프티에이 위반 여부를 공식 판단하라고 요구하게 되고, 그럼 조사에 들어가겠죠. 그리고 예산과 청문회 카드까지 하원이 딱 쥐고 있죠. 행정부 인사를 불러가지고 계속적인 공개를 압박을 하게 됩니다. 이 단계부터 한국 정부는 외교 채널로 긴급 대응에 들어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 전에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것을 가래로도 못 막게 되고 나중에 불도저로도 못 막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만약에 하원 의원이 이게 한미 약속의 위배라고 강하게 밀어붙이면은 유에스티알 미국 무역대표부가 움직일 명분이 생깁니다. 실제로 어떤 조치가 가능해지느냐? 한미 에프티에이 분쟁 해결 절차가 개시될 수 있습니다. 이게 공식 협의고 패널로 요청이 가능한데 디지털 무역과 비관세 장벽 문제로 한국한테 노골적으로 법 개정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시정을 안 하면 대응 조치를 하겠다고 경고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하원이. 하원이 이렇게 나가, 나가버리면 트럼프 미국 대통령 날개를 달아버립니다. 하원이 그렇게 나와버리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한국. 이 단계부터는 한국 언론에는 통상마찰이라고 나오겠죠. 그러나 미국 정부 내부에서는 이거 손을 봐야 되겠다 하는 그 하원의 어떤 지지까지 획득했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힘을 가지게 되죠. 그러면은 우리 정부 내에서는 이거 법을 손을 봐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고민이 시작되겠지만 그때는 이미 끝난대요. 자, 보복 조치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원이 직접 때리지는 않지만 행정부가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특정 산업에 대한 관세 인상, 이거는 트럼프의 전매 특허죠. 한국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미국 내 규제를 강화하는 것. 이거 전, 이거 트럼프한테 맡겨놓으면 순식간에 처리될 수가 있죠. 또 대미, 대한 투자 또는 우리가 미국에 투자하는 것까지도 투자 엠앤에이 심사를 압박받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플랫폼 분야에서는 한국의 규제를 비관세 장벽으로 공식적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는 징벌이라기보다는 협상용 몽둥이에 해당됩니다. 몽둥이로 두들겨 팬다 이거죠. 다섯 번째 단계로는 이게 정말 국제 여론전에 들어가면 이거 한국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됩니다. 미국 의회 보고서가 딱 나오면은 그게 바로 오이시디, 더블유티오, 이유 회의에서 인용이 되기 시작합니다. 미국 하원에서 이 의회 보고서가 딱 튀어나와버리면 바로 오이시디니 더블유티오니 이유니 인용이 안 될 수가 없죠. 그 인용이 어떻게 되느냐, 인식이 어떻게 되느냐. 한국은 디지털 규제로 표현의 자유와 자유무역을 침해한다는 프레임이 고착화됩니다. 전 세계에. 한국이 표현의 자유를 억압한다 또는 자유무역을 침해한다, 이런 인식이 전 세계로 쫙 퍼져나가게 됩니다. 이 경우 한국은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과 글로벌 기업들까지 상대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미국 하원은 이 청문 보고서를 내는데 그치지만은 직접 제재는 못하지만 행정부를 움직이는 기업 박스 역할을 합니다. 진짜로 위험한 신호는 에프티에이 위배라는 표현이 공식 보고서의 문구로 들어가게 되면은 미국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에 조치를 요청하게 되고 이 문장이 나오면 게임이 바뀌어버립니다. 지금까지 게임 홀랑 다 바뀝니다.
청문회 결론이 위배로 나오면은 미국 하원이 직접 때리지는 않더라도 미국 정부 전체가 움직이게 만드는 스위치를 누르는 것이고, 그때 바로 전 세계로 이 상황이 다 타전되고 퍼져나갑니다. 대한민국 이미지가 그야말로 걸레가 돼버리는 거죠. 미국 하원 쿠팡 청문회가 단순한 기업의 조사로 끝날 거라고 생각하면 엄청난 오산입니다. 우리 정부 당국의 이러한 사실 모를까요? 저는 이 저 어쩌다 공무원이 된 뭐 이런 어공들은 몰라 모르겠죠. 늘공들은 다 압니다. 그런데 만약 이 청문회가 한국의 법과 규제가 한미 에프티에이와 디지털 무역 약속을 위반했다는 결론으로 정리될 경우 이거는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의 국격과 이미지는 땅바닥으로 추락을 하게 되죠. 자, 그러면은 대한민국 정부가 또는 우리 국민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시나리오가 뭐냐? 미국 하원에서 결론이 나오기 전에 빨리 협상을 마무리 지어버렸다. 그런데 하원에서 일정이 나와버렸어요. 일정이 어떻게 나왔냐? 이십삼 일 날 청문회 한다. 이거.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자, 한국의 법조항 하나하나가 국제협정 기준으로 검증이 되는 수준으로 들어갑니다. 이제부터 대한민국에서 법도 마음대로 못 만드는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런데 법을 고치지 않으면 바로 통상보복 위협이 따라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유에, 저기 이유나 다른 국가들에서도, 일본에서도 고치면은 국내 입법주권 훼손 논란이 일어나게 되고, 안 고치면은 동맹과 무역 갈등이 현실화됩니다. 이리 가도 저리 가도 다 죽는 쾌입니다. 이재명 정부 입장에서는 어느 쪽도 정치적 비용을 어마무시하게 지불해야 될 겁니다. 자, 디지털 규제 리스크 국가로 프레임이 고착되면은 당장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미국 의회 보고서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유나 오이시디, 더블유티오 회의에서 인용된다 그랬죠. 글로벌 기업 내부 보고서에 한국은 규제 예측 불가능성 높음으로 기록되면은 글로벌 기업들이 한국을 상대할 때 여기는 규제 예측이 불가능하대 라고 소문이 퍼지면 바로 대한민국 투자는 끝나는 거죠. 결과는 외국 기업이 대한 투자를 미루기 작업에 들어갈 거고, 왜 투자 안 들어오냐라는 상황을 설명해야 되는 상황으로 진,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관세보다 더 오래가는 데미지입니다. 만약에 미국 의회가 표현의 자유라는 프레임까지 끌어올 경우는 이거는 대한민국 진짜로 끝나는 겁니다. 지금은 주변부지만 확장되면 치명적인데 플랫폼의 규제가 기업 차별을 넘어서서 표현의 자유를 위축시킨다면 대한민국은 더 이상 민주주, 민주주의 국가가 아닌 것으로 낙인 찍혀버리죠. 이 프레임이 붙는 순간에 딱 이 프레임 한번 딱 붙으면 못 됩니다. 단순한 통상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가치와 인권 문제로 격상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 정부의 대응 공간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주권 문제를 주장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언론의 자유가 없는 나라. 표현의 자유를 위축시킨다라는 말이 만약에 미국 의회에서 채택이 돼버리면 이거는 진짜, 진짜로 세계적인 악몽이 됩니다. 지금 그렇지 않아도 표현의 자유가 위축되냐 마냐, 입틀 맞박이 실행되냐 마냐, 이런 상황에서 이 쿠팡 청문회가 가지는 의미가 얼마나 크고 무시무시한지를 이재명 정권만 모르고 있다면 그 피해는 대한민국 국민한테 고스란히 다 들어옵니다. 정말로 감당할 자신이 있는지, 그로 인해서 알리와 테무한테만 유리해지는 정황이 전개되면 미국이 진짜로 그냥 가만 있을 것인지 여러분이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